6시 59분에 가는 그 하카타에서 신오사카까지 가는 신칸센입니다. 사쿠라 540번이고요. 원래 8시 반 거 타려고 그랬는데 지정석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유석을 타야 되는데, 자유석은 또 사람들하고 경쟁하는 그런 구도라서 그런 건 좀 싫어가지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이거 먹어야겠습니다. 사쿠라.
この電車は全車禁煙となっております。車内でおタバコはお吸いいただけません。
따라따따 따라라라 따라라. 야, 이거 뭐야, 동그랑땡 뭐야 이거, 씨. 뭐야 이거? 응? 뭐가 들은 거야 이거? 완전 애기들 먹는 밥인데? 이거 오므라이스인가 이거? 이게 10,000원짜리, 한 11,000원 정도 하는 도시락에 그런 거고, <laughs> 이건 뭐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요거 이제 그 신칸센 열차 요 통, 나중에 이제 도시락 통으로 쓸 수 있게 그냥 기념으로 가져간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게 500엔 값이고, 요게 500엔 값이고, 음식은 500엔, 아니 한 600엔, 아 5, 600엔? 요거 한 500엔 기념으로 가져가는 거지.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불안한데.
隣でお降りください。今日も新
山陽新幹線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Attention please. We will be stopping at 新大阪 Terminal.
아침이 부실해서 풀빵 하나 사 먹고 갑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으려고 합니다. 옛날부터 제가 많이 봤던 곳이고 이게 유명해요. 간판이, 그 게 간판이. 근데 저는 이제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는데 이게 좀 가격이 세거든요. 그래서 좀 다가가기 어려운 거였고, 그 게가 좀 이제 발라먹는 것도 뭐 좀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맨날 지나가면서 언제 한번 먹어봐야지 했는데 오늘 가게 됐네요. 이게 지금 가을 한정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뭐 7만원대부터 15만원 그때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단품이나 세트 메뉴인 것 같고, 이게 9월부터 10월까지 하는 거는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메뉴가 우선은 한 명 선택 가능한 거면은 뭐 땡긴 대로 먹어보죠. 6층까지 있네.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올려 보내나 보네. 이 위층부터. 기모노 입고서는 무릎 꿇고 앉아서 손님 받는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다. 이 디저트는 말차 올린 아이스크림이고요. 초밥 3개짜리 하나, 게초밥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이건 족발인가? <laughs> 이 젓가락 넣는 것도 게가 젓가락을 받치고 있어요. 젓가락 말고 이렇게 파는 것도 따로 있네요.
사실 제가 그랬던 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뭐 카니 칠하시네요. 이거는 비벼 먹어야 되나? 버섯이 있고 뭐가 있어요. 이게 전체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8종류 나왔는데 그 다음에 지금 한 8개인가 9개 남았어. <laughs> 그래서 지금 한 2개 더 나왔거든요. 하나는 이제 게밥, 이상하다. 카니메시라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게가 들어간 밥이거든요. 근데 약간 느낌 어감 이상하다. 게밥 나왔고, 그리고 게살 나왔습니다.
오, 이거 짱이다. 와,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와. 오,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밥 되게 많네. 맛있다. 입맛이 다시 돌아온다, 돌아와. 게가 들어간 찜입니다. 좀 계란치고는 좀 연한 그런 느낌이에요. 게를 구운 거예요. 게딱지하고 두부 디저트입니다. 아이스크림에 마차 올린 건데 <clears throat> 우선은 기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뭐 이제 선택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거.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먹었던 것 중에서 이제 초밥 괜찮았고요. 그리고 가장 맛있었던 거는 그 게 다리 있죠? 다리살. 아까 이제 제가 막 깜짝 놀랐던 거. 그 게 다리살 이렇게 딱 발라준 거 있잖아요. 그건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 가격값하고 서비스가 충분히 잘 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예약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예약 안 했는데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은 옆에 이제 창가 자리 보면서 창가 자리에 앉아가지고 뭐 도톤보리 쪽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는 것도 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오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한번 와보니까 이유를 알겠어요. 왜 여기를 그렇게 오랫동안 이 비싼 땅에 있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가격이 기본 이상 하는지 다 이유가 있네요.
만다라케부터 보겠습니다. 만다라케 그랜드 카오스 점이거든요. 와, 200만원. 와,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건데, 와, 5만원. 되게 좋아하는 만화인데 이거 그냥 쏙 10만, 100만원이네, 100만원. 원짜리 철인 28호. 야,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그리고 전권 45,000원. 괜찮다. 키즈랜드입니다. 오레와 이데스. 오, 그래. 아, 멋있다. 쫙 다 같이 서 있으니까 손 들고. 여기도 되게 유명한 데고요. 한국에도 홍대 쪽에 보크스 코리아가 있었습니다. 근데 좀 지금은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보크스 유명해요. 여기도 와볼만 합니다. 근데 여긴 중고 파는 데는 아니고 그냥 일반 이제 신상품 위주로 파는, 여기서 독자적으로 파는 곳, 독자적으로 파는 거는 좀 이제 예약을 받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꽤 유명해요. 오사카 쪽에서 좀 이제 유명해져 가지고 동경까지 진출한 케이스입니다. 와, 아키하바라에도 한 세 군데 정도 있어요. 두 군데인가 세 군데? 그 정도 됩니다. 초반에 물건 좋은 거 많았습니다. 특히 동경 들어왔을 때 물건 좋은 거 많이 갖고 왔었어요. 지금은 좀 돼가지고 옛날만치는 아닌데 그래도 물건 좋은 거 많습니다. 오? 야, 이거 진짜 찾기 힘든데. 밥 먹으러 한큐백화점 왔습니다. 오늘 갈 곳은 또 회전초밥집입니다. 가격을 다 알 수는 없는데 가격은 조금 두세 배 정도 비싼 편이고요. 돌아다니는 초밥은 없습니다. 패널로 주문해서 먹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거 있다 하고서는 저거 사진만 돌아다니고, 옛날에 그 회전초밥 침 사건 이후로 다들 안 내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있어야지 좀 보는 맛이 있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